안녕하세요. 요즘 고민도 많고 또 늦은 밤에 야식도 많이 먹고 이러다 보니까 불규칙한 수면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방법 저 방법 찾아내다가 좋은 영양제가 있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저와 함께 리뷰 보러 가보실까요? 씨테라 나이트릴렉스, 우리 몸에 필요한 호르몬인 콜티솔과 멜라토닌 리듬을 회복시켜주는 7가지 핵심 성분이 주는 시너지가 있는데요. 바로 그 첫 번째가 트립토판, 체내에서 멜라토닌 수면 호르몬으로 전환해주고요. 마그네슘, 비타민 B6는 멜라토닌 전환을 돕는 영양 성분을 가지고 있어요. 테아닌은 낮 시간에 분비되는 각성 호르몬 콜티솔 억제를 돕고 깊은 수면에 도움을 주는 영양 성분이랍니다. 이노시톨은 멜라토닌을 지속시켜 수면을 지속 유지시켜주는 데 도움을 주는 영양 성분이고요. 글리신 레시틴은 억제성 신경 전달 물질로 수면에 도움을 주는 영양 성분으로 레시틴은 우리 뇌의 구성 성분이라고 합니다. 짜자잔! 바로 이 씨테라 나이트 릴렉스라는 제품인데요. 14일 동안 약속을 한 듯이 수면의 질을 정말 개선시켜줘서 요즘 제가 정말 푹 잘 자고 개운하게 일어날 수 있게끔 도와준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박스채로 시켜놓고 먹고 싶을 만큼 많은 도움을 받았는데요. 이게 한 박스당 14포가 들어있고 300칼로리로 얼마 안 될 것 같기도 해요. 국내 특허를 출원한 제품으로 믿고 사용하실 수가 있겠죠. 빠른 입면부터 시작해서 수면 지속까지 우리의 수면의 질 향상을 책임져줄 7가지 정제된 환으로 되어 있어요. 쉽고 간편하게 먹을 수가 있겠죠. 이 씨테라 나이트릴렉스 어떤 점이 제일 중요하냐면요. 바로 빠짐없이 빠짐없이 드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나이트릴렉스 제품 3개월 동안 꾸준히 섭취하시면 편안한 밤을, 6개월 동안 꾸준히 섭취하시면 깊은 밤을 지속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14일 동안 효과 본 이 제품 함께 섭취하는 모습, 맛은 어떤지 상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언박싱을 하시면 14개 환이 이렇게 가지런히 들어가 있어요. 네, 이렇게 하나 빼서 하루하루 자기 전에 30분 전에 저는 섭취를 했는데요. 하나 개봉해서 섭취해 볼게요. 이게 이지컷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하나씩 미니백이나 파우치에다가 담아가지고 넣어 다니기 너무너무 좋겠어요. 네, 그러면 한번 섭취해 보도록 할게요.
씨테라 나이트릴렉스 직접 섭취해보니 일단 목 넘김이 편해서 너무 좋았고요. 쓴맛이 조금 나긴 하는데 그렇게 막 거부감 들 정도까지는 아니라서 누구든지 섭취 가능한 만한 그런 맛이고요. 밤에 정말 불면증도 있고 수면 지속도 어렵고 일찍 잠자리에 들지만 늦은 시간에 깨기까지 하고 그랬는데 이 제품 14일 동안 먹으면서 너무너무 효과가 좋아가지고 가족들 다 같이 먹으려고 더 주문해놨습니다. 낮 시간에 분비되는 호르몬은 코르티솔이라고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되고 밤에는 멜라토닌이라고 잠이 잘 오는 호르몬이 분비가 되는데요. 그러면 우리 모두의 수면의 욕구, 수면의 질 향상을 위해서 씨테라 나이트릴렉스 추천드리겠고요. 오늘의 리뷰 즐거우셨나요? 오늘의 리뷰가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꾹꾹꾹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